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tuple을 이용한 packing과 unpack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도 알이피엘에서 진행을 하겠고요. 파이썬에서는 tuple을 이용해서 하나의 변수에 여러 개의 변수를 대입할 수 있습니다. 이걸 packing, unpacking이라고 하는데요. packing은 물건을 포장한다는 뜻이고 unpacking은 포장을 뜯는다는 뜻이죠. packing은 하나의 변수에 여러 개의 값을 넣는 것을 의미하고 unpacking은 그렇게 packing된 변수에서 여러 개의 값을 꺼내오는 걸 의미합니다. 자, 예제를 통해서 알아볼 텐데요. 잘 보세요. A, b는 일, 이. 네, 아무 반응이 없죠. 그럼 이제 A의 값과 B의 값을 확인해 볼까요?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? A에는 일이, B에는 이가 들어가 있네요. 여기서 A, B 하면 A와 B로 이루어진 tuple이 하나 만들어지고요. 일, 이 하면 일과 이로 이루어진 tuple이 하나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는 모양의 대입 연산자가 있으니까 A에는 일이, B에는 이가 대입된 겁니다. Tuple 하나와 tuple 하나끼리 대입을 한 거기 때문에 이럴 때 packing, unpacking이라고 하지는 않지만 packing, unpacking을 배우기 위한 전 단계로 한번 해봤다고 생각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packing, unpacking을 해볼게요. 변수 c를 만들고 여기에 tuple 삼, 사를 넣습니다. C의 내용을 확인해 보면 삼, 사가 들어있죠. 이제 변수 d 이를 만들고 거기에 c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D의 내용을 확인해 보면 삼이 들어있고 E의 내용을 확인해 보면 사가 들어있죠. 이럴 때 C의 값을 unpacking해서 D와 E에 넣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packing을 알아볼까요? 변수 F는 D, E 하고 F의 값을 확인해 보면 삼, 사라는 tuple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변수 D와 E를 F에 packing했다고 보면 되겠죠. 자, 지금까지 tuple을 이용해서 변수 간의 값을 교환하는 예제를 살펴봤는데요. Tuple을 이용하면 두 변수 간의 값을 바꾸는 걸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x가 오, y가 십이라고 해볼까요? 이때 x와 y의 값을 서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반적으로는 임시 변수인 temp를 선언해서 거기에 값을 넣고 x는 y 그리고 y는 temp 하면 x의 값에 십이 들어가 있고 y의 값에 오가 들어가 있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상태에서 또 한번 바꿔볼까요? x, y는 y, x.
자, x의 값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꾼 다음에 바꿨기 때문에 처음 선언할 때 값을 갖고 있고요. y의 값을 확인해 봐도 바꾼 다음에 또 바꿨기 때문에 처음 선언할 때 값을 갖고 있습니다. 한 번 바꿨을 때는 x가 십이라는 값을 갖고 있었는데 x가 또 바꾸고 나니까 오라는 값을 갖고 있죠. 이렇게 x, y는 y, x 이렇게 바꿔주면 temp라는 변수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훨씬 쉽고 빠르게 값을 바꿀 수 있습니다. tuple의 또 다른 유용한 점은 함수에서 여러 개의 값을 한 번에 리턴 받을 때인데요. 함수의 값에 대해서 공부할 때 한번 사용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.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tuple func라는 걸 만들어 보고요. 네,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과 이를 리턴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q와 w의 tuple func를 호출해서 한번 값을 대입해 볼까요? 그러면은 q의 값이 일이고 w의 값이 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tuple을 이용한 변수의 packing과 unpacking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파이썬에서는 함수의 리턴 값에서 tuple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 개의 값을 전달하기 편해서 그렇겠죠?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